안녕하세요. 지프에서만 십팔 년째 근무하고 있는 짚탑훈 이성훈 선임팀장입니다. 지난번에는 이공이사 페이스리프트된 랭글러 사하라 하드탑 영상을 업로드 해드렸는데요. 오늘은 사하라보다 좀 더 많은 부분 변경을 한 이공이사 랭글러 루비콘 하드탑 영상입니다. 예전 제이엘 랭글러에 비하면 한눈에 보아도 무언가 튜닝을 많이 한 차량처럼 보이지 않으신가요? 이천십칠 년 랭글러 제이엘 출시 이후 육 년여 만에 페이스리프트를 거쳐서 새로워진 디자인과 강화된 편의 안전 옵션이 추가되어 이제는 전형적인 오프로드 모델에서 벗어나 on-road daily car로 이용하셔도 전혀 무리가 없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순정 그 자체로도 완전 멋있어진 랭글러의 제원과 가격 먼저 보시고 오시겠습니다. 이공이사 랭글러 루비콘은 익스테리어에서 상당한 변화를 느낄 수 있는데요. 지프를 대표하는 일곱 개의 그릴과 동그란 형태의 엘이디 헤드램프에 변화를 줬습니다. 새로운 세븐 슬롯 그릴은 더 작아지고 각 슬롯의 크기는 커졌는데요. 그래서 세븐 슬롯 그릴이 더욱 강조되어 보이고 냉각 효과가 향상된 슬림한 디자인의 수직 슬롯입니다. 루비콘의 세븐 슬롯 커버, 헤드라이트 커버, 안개등 커버는 metallic gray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미국에서 판매되는 모델에만 적용되었던 전방 카메라가 기본 적용되어 비교적 차폭감 익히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는 랭글러의 단점을 보완해줬습니다. 새롭게 장착된 surround ring 엘이디 라이트가 적용되어 미등 점등 시 멋지게 angel ring 등을 볼 수 있는데요. 예쁘기도 하지만 아주 밝은 시인성 확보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동안 많은 고객님들이 튜닝을 통해서 기존 툭 튀어나와 있는 유럽형 범퍼를 지금 보시는 북미형 범퍼로 교체를 많이 하셨는데요. 이공이사 랭글러는 이 북미형 범퍼가 기본 장착되어 길이를 약 십 센티미터 정도 줄였고 휀다와 범퍼가 분리되어 전면부는 심플하면서도 터프하고 와일드한 이미지를 보여줍니다. 루비콘의 북미형 범퍼는 레드 후크이고 사하라의 북미형 범퍼는 블랙 후크가 적용됩니다. 본넷 후드 디자인에도 변화를 줬는데요. 루비콘 모델의 경우 닥트 구멍을 조금 더 크게 가져가면서 좀 더 확연하게 유니크하고 캐주얼한 디자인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미국에만 장착되었던 초고강도 이중 접합 유리인 고릴라 글래스로 변경되어 소음과 방음 그리고 안전을 배려해 주었습니다. 이십사 년식 루비콘 휀다 플레어가 바뀌었는데요. High top 휀다 적용으로 오프로드 시 더 많은 휠 트러블을 낼 수 있게 해주고 있습니다. High top 휀다는 루비콘 모델에만 적용됩니다. 또한 루비콘 휠과 타이어가 변경되었는데요. 기존 루비콘 타이어는 비에프사의 엠티 타이어 이백오십오 칠십오 알 십칠 인치 삼십이 인치에서 이십사 년식 루비콘은 all-terrain 타이어인 에이티 타이어 이백팔십오 칠십 알 십칠 인치 삼십삼 인치로 사이즈 up되면서 타이어 소음을 최소화시키면서 high top 휀다까지 기본 장착되어 보다 넓어진 휠 하우스를 제공합니다. 순정 그대로 삼십오 인치 타이어를 장착하여도 공간이 여유롭습니다. 기존 머드 타이어가 아무래도 도심 주행 시 진동과 소음이 있어서 에이티 타이어로 변경을 많이 하셨는데 순정 자체가 인치가 더 커지고 승차감이 훨씬 좋아진 에이티 타이어로 장착되어 엠티 타이어처럼 tread도 멋있고 남성적인 모습을 볼 수 있으며 랭글러 사하라의 on-road 타이어인 에이치티 타이어처럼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해줍니다. 또한 긴 안테나가 없어지고 전면유리 상단에 내장형 안테나 적용으로 현대적이고 세련미를 느낄 수 있는 디자인으로 바뀌었습니다. 랭글러 전 모델 전면유리 상단에 센서가 있어서 이전 랭글러 파워탑에만 장착되었던 풀 스피드 전방 충돌 방지 장치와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이 랭글러 전 모델에 적용되어 안전과 편의성이 향상되었습니다. 후면부를 보시면 미국 버전 그대로 후면 엘이디 라이트가 비상등, 방향 지시등 점등 시 빨간색으로 점등됩니다. 이공이사 랭글러 루비콘 실내를 보시면 먼저 시트가 여덟 방향 전동 시트로 적용되었습니다. 편의성은 향상되었지만 랭글러만의 아날로그 감성은 사라져서 조금은 아쉬운 면도 있는 것 같습니다. 루비콘의 가죽 시트는 나파 가죽으로 적용되며 사하라 가죽 시트는 맥킨리 가죽이 적용됩니다. 루비콘 시트 바닥 패턴이 바뀌어 엉덩이 부분 울림 현상을 사라지게 하였습니다. 전체적인 실내 전면 디자인도 지프에서 정말 많은 공을 들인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십이 점 삼 인치의 옆으로 길게 디자인된 터치 인터페이스 디스플레이가 눈에 띄는데요. 간결하면서도 현 트렌드에 맞는 디자인 변화와 전 세대보다 다섯 배 빨라진 유커넥트 파이브 시스템을 장착하였습니다. 사용자 맞춤 설정 기능과 함께 C타입 device가 적용됩니다. 무선으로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를 이용하여 핸드폰과 미러링할 수 있으며 두 개의 블루투스 장치를 동시에 연결 가능합니다. 또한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많이 선호하는 티맵 내비게이션을 기본 탑재하여 수입차의 최대 단점으로 꼽혀왔던 내비게이션에 대한 갈증도 완벽하게 해소를 해주었습니다. 또한 전방 카메라와 후방 카메라를 이용하여 전방 그리고 후방 상황을 아주 선명한 화질로 볼 수 있습니다. 센터 fascia 쪽 공조기 모양과 위치가 변경되었고요.
기존 랭글러 루비콘의 대시보드는 레드 컬러의 스틸 재질로 되어 있었는데요. 이번에 페이스리프트를 통해 카본 느낌의 내자와 가죽으로 마감되어 단정하고 고급스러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공이사 랭글러에는 사이드 커튼 에어백이 추가되어 안전 등급을 높였으며 측면 충돌 시 승객의 머리와 상반신을 보호하여 안전성까지 확보하였습니다. 이십사 년식 랭글러 전면 계기판 레이아웃 판넬이 사각 형태로 변경되었습니다. 랭글러 다이얼 방식 컨트롤러 핸들 부분이 엠티 타이어를 형상화한 모습으로 바뀌어서 물이 묻거나 장갑을 착용했을 때도 손쉽게 다이얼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기존 랭글러 루비콘 글래디에이터만 있던 aux 버튼이 기본 옵션으로 적용되어 내외부 전자기계통 튜닝 시 on off 버튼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루비콘 상단 박스 디자인이 변경되었으며 음성인식 스피커와 메신저 에어백 알림이 추가되었습니다. 기존 랭글러 센터 콘솔이 없어지고 센터 스피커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지프 랭글러 루비콘의 후면 axle입니다. 차동 장치라고 불리우는데 기존 semi floating 방식에서 full floating 방식으로 변경되어 삼십오 인치 타이어도 부담 없으며 삼십칠 인치 타이어를 장착하여도 후면에 무리가 덜 가게 바뀌었습니다. 너무나도 멋있어지고 편의성과 안전성이 향상되었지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은 후면 타이어 커버가 기존 랭글러 오버랜드에는 하드 케이스, 루비콘에는 가죽 커버가 제공되었지만 이십사 년식부터는 모두 제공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간단히 이십사 년식 페이스리프트 랭글러 루비콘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기존 랭글러에 비해 추가된 안전 편의 옵션이 정식 부품가 기준으로 천오백만 원이 넘습니다. 이십사 년식 랭글러 인상된 가격과 비교해보면 충분히 이해가 가는 가격 책정이라고 생각됩니다. 북미형 범퍼 기본 장착, 전 모델의 전방 충돌 방지 장치와 adaptive cruise control 추가, 또한 루비콘의 high top 펜더와 삼십삼 인치 에이티 타이어 장착은 최고의 평점을 주고 싶습니다. 이천칠 년 랭글러 제이케이 출시부터 지프에서 근무하여 제이엘 출시, 그리고 지금 페이스리프트된 제이엘 엠씨에이 판매를 시작하게 된 짚탑훈 이성훈 팀장에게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자세하고 친절한 상담은 기본이고 고객님에게 딱 맞는 현금, 할부, 리스, 렌트 등 최고의 견적 안내 드릴 것이고요. 타고 계신 중고차도 최고가 매각할 수 있도록 알아봐 드리겠습니다. 또한 자동차 사고나 에이에스 발생 시에 지프 십팔 년 경력의 노하우로 빠른 조치와 안내를 해드려 차 타고 계신 동안 최고의 관리 서비스도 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언제나 지프의 결론은 짚 타푼입니다. 지금까지 짚탑훈 이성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